야, 조합 오른쪽이 더 좋은 것 같은데?
해달라 해야 되냐?
형이 건 방. 나쁘진 않은데 오른쪽이 밸런스 잘 맞네. 희진이 형 쪽은 시작을 하지 않아.
누가 안 온 것 같은데 저기.
근데 칼바람에서 아트록스 너무 좋던데.
초대해달라 하면 안 돼요?
저도 해달라 했어.
근데 오른쪽 누구야? 아, 짱구엠네가 누구야? 나 몰라. <laughs>
저기 아래 겜팀 형 디코에 겜팀 보이잖아요.
용욱이가 안 왔네. 용,
아, 지금 보러 갔어.
짱구 형이랑 은정이랑 같이 붙었네.
와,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티어가 높아? 짱구엠네 팀 티어가 높네.
에이. 어차피 이건 운빨 게임이라.
아, 운빨 게임이라.
창호 이거 칼바 안 했었어?
네?
너 안 해? 참여? 너 아까 참여한다 하지 않았어?
저 부전승이요.
와.
나 부전승이야 나도.
이미 운창 됐어?
이거 핸드폰으로 화면 두 개 동시에 못 보나?
핸드폰으로는 못 봐요.
왜 안 되지? 저번에 봤던 것 같은데.
핸드폰 어떻게 컴퓨터로도 두 개 동시에 못 보지 않아?
컴퓨터로 볼 수 있지.
어떻게 봐? 방송 보기 누르면은 돌아가는데 화면이 아예.
그거 영상 없는 참여자 보기 끄고 그리드로 보면 돼서 컴퓨터로 보이는데 핸드폰 안 되네. 미니가 게임하고 있어서 볼 수가 없네.
아니? 핸드폰 그리드가 안 된다. 야.
네, 핸드폰이 안 돼.
나도 지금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네.
아니 여러 방송 어떻게 보는 거야?
개빡치네.
디코에 그리드 있어.
응, 컴퓨터는 가능해.
왼쪽 위에 그리드라고 있는데
응, 거기서 영상 없는 참여자 보기 끈 다음에 그냥 방송 여러 개 보기 같이 하면 돼.
아, 와. 이야,
몰랐어 혹시?
몰랐어.
입금하다.
<laughs>
이그 말에 <laughs> 지렸다리.
아니 너 개발자야 디스코드?
아, 내가 알려줬으니까 나한테 빨리 입금해. <laughs> 아, 그래 원래 돈은 개발자가 안 벌어. 영업사원이 벌지.
맞아.
<laughs> 내가 영업했잖아.
이거 못 들어오나 본데?
지각수?
뚜뚜뚜. 뚜뚜뚜뚜.
그 수미 팀이 저 범석이 형 디코지?
어, 맞는 것 같아.
왜? 왜 그렇게 돼 있어?
나 종혁이하고 민인 떨어졌네.
겜팀이 좀 세 보이네. 야 창호야 너네 팀 누구누구야?
종혁이, 창우, 똑띠,
상진이 형.
음.
항진이. 밸런스도 괜찮네.
어차피 랜덤이야.
맞아, 어차피 뭔 빨이야. 챔프 챔프.
그지? 나 같은 사람.
응?
응?
아, 형은 똥챔만 좋아서.
<laughs> 아니, 중요한 똥챔 걸릴 때 좀 좋긴 함. <laughs>
근데 그거 알아? 원래 롤에는 똥챔이 더 많아.
이게 메타챔 아니라 똥챔이지. <laughs> 그럼 그럼 엎어먹는다고.
왜? 야, 착취 빵티 괜찮아, 왜?
그게 왜 괜찮죠?
<laughs> 아니, 그거 개발자가 노린 거야, 원래.
그건 트롤이잖아. 어, 오른 착취네?
아니, 근데 칼바에서 착취 좋나?
별로?
<laughs> 아, 근데 이거 드분 좀 에바긴 하다.
나 개,
짱구 형 드분 안 해봤을 것 같은데. <laughs> 도끼 못 줍는 거 아니야? 나
아, 근데 짱구엠 원래 원딜 유저였었어가지고 모르겠다.
자동해 자동. 어차피 다 계속 센터에서 싸울 거라.
화면만 키우고 자동해봐.
멀리 멀리. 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U U U.
재생 메뉴.
네.
어.
I I도 눌러.
아, 근데 드분 도끼 못 주스면 진짜 노딜이던데.
그러니까 이거 근데 원딜 안 해본 원딜 해본 사람도 드분 안 하는 사람 많아.
어.
맞아.
드분은 그냥 다른 영역임.
그분이랑 칼리는 좀 다른 느낌이라.
근데 그걸 도끼 주워야지.
조서야지 계속 돌지.
도끼 줍는 게 어렵다는 거잖아.
어.
야, 여기 유미가 나왔네. <laughs> 유미 진짜 똥챔인데 얘도.
와, 근데 갱플이 칼발 사기긴 한데 갱플도 어려운데 못하겠다.
<laughs> 와, 이 진짜 랜덤이다. <laughs>
근데
오, 잘 들어갔다.
근로소득세는 레오나 걸렸네. <laughs>
아, 운도 좋아. 오른쪽이 무조건 이기겠는데 그냥? 말이 안 되는데? 찍고 봐야지.
몰라. 브랜드 커서 궁 뿌리기 시작하면은 진짜 짜증날 수 있어.
그것도 몰라. 그거라서. 코그모랑 이게 후반 밸런스 너무 좋아가지고 후반 value가.
아트에 코그모에 브랜드에 레나타에
브랜드의 레나타야 또. 씨. 현수지. 본혁이 형님이 그쪽 팀이잖아.
둘 다 바이게라.
오, 잘한다. 잘
사실은 쟤네가 게이 아닐까?
<laughs> 이난이 형.
이제 와서 아닌 척해도 늦었어.
이난이 형 어떻게든 프레임 갖다 <laughs> 넘기려고. <laughs>
아, 들켰어? 티 많이 났어? <laughs>
<laughs>
뒤에다 씹으셨어.
티가 많이 났나 보네.
뒤에 포착. 아, 좀 보고 가고 싶은데. 같이 어제도 같이. 아, 보고 가고 싶은데 이것만.
아니야, 이거 코그모가 템 좀만 뜨면 할만할 것 같은데. 방금도 딜 되게 잘 넣었는데 이게 템이 없어 약해가지고.
근데 초반에 너무 터지면 안 좋아. 근데 코그모가 킬 다 먹었어. 근데 코그모 누구야?
근데 코그모가 민이라면?
미니.
미니 코그모 많이 해봤어?
미니 팀 좀 뱉어. 왜 그래?
아, 침 좀 뱉어봤구나.
네. 껌을 얼마나 씹는데 집에서. <laughs> 껌.
진짜 껌을 씹는.
풍선껌?
풍선껌.
진짜 껌을 씹는.
왔다라고 요즘에.
뭐야, 미니 씹던 껌이었어?
왔다. 왔다시.
아니 30대에 껌 씹는 사람이 있구나.
껌 졸라 씹음. 나 껌 하나 씹을 때 혼자 한 통 씹어. 약간 그거 알지? 그 단물만 빼고 딴 거 씹는 거. <laughs> 단물만 뱉고 새거 먹어. 그냥 더 아프잖아.
진짜 껌을 맛으로만 씹는 애구나.
예.
어, 단단하다, 단단해.
레나타 궁 대박. 레나타 궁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레나타 대박. 그러니까 브랜드 공도 대박.
그니까 이게 한타가 좋다.
아, 조합의 힘이 나타나고 있어.
레나타고 그냥 브랜드 터지니까.
오른쪽이 조합 훨씬.
이게 진짜 투원드에 프리딜 나오니까 녹네 그냥 막.
그리고 근접이 셋이라 레나타 궁 피하기
맞아. 피하기 너무 힘들다. 다 죽겠는데 리븐한테. 아니야, 그냥 죽지 그랬어.
<laughs>
과연 타워 피를 얼마나 뺄?
잘하면 깨겠는데?
깰 거 같은데?
아니다, 못 깨겠. 아, 못 깬다, 못 깬다, 못 깬다.
철거가 근데 왜 없지?
오른이 착취인데 철거가 있지 않을까?
철거 튕기는 소리 못 들었군요.
제발 과잉성장 들었을 수도?
제발 광신자 아래고 철거는 두 번째 줄, 첫 번째 줄이잖아요.
첫 번째 뭐 쓰지? 철거 말고 또 뭐 있는데?
철거, 보호막 강타 그리고 그 뭐야, 그 생명의 샘?
생명의 샘일 수도?
응, 생명의 샘 찍어 철거 아니면 그밖에 없긴 해. 오른은 보호막이 없잖아.
보자. 다른 팀, 오.
아야.
<laughs> 이 경기도 시작했어요.
땡.
오른쪽이 좋아 보여요.
안돼, 갱플랭크. <laughs>
왼쪽 너무 고난도 챔프 다 보여요.
갱플랭크에 아이고 케넨도 있고.
1번 팀 싸우고 있어요. 오. 오.
루덴딜.
어, 이거 왜 왼쪽이 이기냐? 아, 근데 짱구 형이 이거 두분 도끼 못 집으면 진짜 의미가 없네. 잘 죽는지 봐야겠다. 짱구 형 위주로. 잘 죽으시던데.
<laughs>
오, 잘 주우시네?
약간 할 줄 아시는 것 같긴 한데 뭔가.
할 줄 아시구나.
원래 도끼 못 주운 사람은 미니언만 먹어도 티 나잖아. <laughs>
뭐, 짱구형 잘 주워 먹네.
겁나 아프다.
이분 잘하는 애는 진짜 피할 거 다 피하면서 다 주워 먹던데.
넘어왔고요. 아트가 버티나요?
버틴다 이러면.
클리드. 오!
잠깐만, 아트가 안 죽는다.
라인 클리어.
원래 어디다 쏴? <laughs>
아, 이번 팀은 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너무 압도적이네.
고난도다. 불러 지진. 어우.
사메라님? <laughs>
이거 미니 대 아지르 싸움이구만. 느낌이.
잘한다, 잘한다. 안 돼! 아, 못 죽였어. 아. 오케이, 깨지고.
누가 범인이야?
최다데스. 짱구야.
아, 짱구야 근데 킬을 좀 너무 못 드셔가지고 힘이 안 나올 수 있고.
근데 오른쪽은 누가 킬 먹어도 킬값 하는 애들 뿐이라.
레나타만 아니면 돼 킬이.
레나타만 킬 안, 레나타는 킬 안 먹어도 궁만 잘 써도 1값 하는 애라.
미니가 캐리해야 해.
오, 사미라.
요.
오.
우리가 제 쌈을 한 판도 안 해봤을 텐데. <laughs> 네.
<laughs>
어떻게 돌았지?
확실한 건, 아니, 근데 확실한 건 영철이보다 훨씬 잘해.
600.
아, 미니 개 잘했다 방금 근데.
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꺼져라, 킬.
핸드 들어왔다.
펜타?
펜타?
아, 죽였어, 이걸.
아.
아, 그걸 죽이네.
아, 현수.
자비가 없구만.
저거 본혁이 형이.
어?
<laughs>
본혁이 형 자비가 없.
오른이 본혁이 형이야?
오른이 본혁이 형.
아.
현수가 미니랑 같은 팀.
<laughs>
현수하고 봉혁이한테 다 이럴 거야. 역겹다고 해서.
아니에요. 그렇게 말 안 했어. 역겹다고 해.
코그모 존나 센데?
오른쪽 킹.
미니 원딜 잘해 보면. 치고 빠지기 해.
콩 잘 들어가긴 하는데. 아! 미니 누나 파이팅!
오, 미니! 미니 kiting 뭐야?
파이팅! 요?
칼질 개빠른데?
잘하는데?
아!
더블
아야! 아비. 그래, 둘 데려갔다.
원래 거드라 가긴 해.
응, 추천템 뜰걸?
들어가요. 죽어라.
아니야, 원래 히드라가 아니라 거드라인데?
원래 거드라 갔었어. 원래 예전에도 거드라 갔어. 원래 옛날에 거드라 작쇼 막 이런 거 갔을 거야.
근데 저거 깰라고 한다.
근데 주분 너무 약하다.
코 하나 더 나와야
나와야 되는데 <laughs> 두 분은.
그분은 요번 칼바람 생엔 글렀어. 이미 끝났어.
이 리븐이 중모 나오면 이거 못 뚫을 텐데. 계속 붙여가지고.
야, 근데 코그모 딜 개살벌해서 이거 다 죽일 수 있게 하는데 좀만 더.
아니야, 지금부터는 누가 이길지 몰라. 한번 거야.
나 이거 진짜 한타 잘못 이기면 쭉 밀려서. 아까 우리도 한 번에 포탑 다 밀었잖아. 하나 빼고. <laughs> 향둥이 하나 빼고 다 밀었잖아. 한 번.
근데 생각보다 왼쪽은 오른이 템 강화해주면 후반 가면 좋은 거 아닌가?
오른쪽 끝나겠는데?
어?
오른 오른 실수했다.
그 잡기 설하려다가 던져버렸네.
잡기수 하려다가 잡혔다.
오른쪽 끝났어요.
벌써? 거의 10분 만에 끝난 거 아닌가? 아, 근데 진짜 세다, 티.
와, 와, 와.
아, 근데 레나타 궁 너무 아깝게.
어, 이쑤식이에요? <laughs> 죽창이죠?
저 지금 창이야, 죽창. 아, 방금 뭔 딜에 다 피 다 까, 아지르 딜에 다 까인 거야? 어이? 호봉아 세다, 진짜.
어? 왜 공 안 쓰셨어요?
세긴 세다. 이겼다, 이겼다. 오른이잖아, 저거.
끝날 텐데? 끝날 텐데? 두 번째 팀 끝!
2팀 끝.
오른쪽 끝. 아, 근데 이거 오른쪽 팀 너무 <clears throat> 팀 차이 좀 많이 나긴 했다. 조합이.
이쪽이 잘했어야 되는 챔피언인데 누구 초대 왔어요?
아, 리븐 못 버틴다.
좀만 기다려달라. 아, 안 돼!
아, 끝나겠다.
아,
빡세구만.
근데 킬 데스는 진짜 비슷했다 이거, 그지? 48대 44.
맞아.
아, 진짜 아깝네. 까비.
아깝다.
까비.